안녕하세요. 오늘은 마케터의 일이라는 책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은 음, 마케팅 책이 아니고요. 직업으로서의 마케터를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현업에 계시는 마케터분들이 읽으셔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마케터 지망생들한테도 충분히 가이드가 될 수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어, 다른 분야에 계신 분들이 이 책을 읽은 리뷰들을 봤는데요. 어, 굳이 마케터가 아니어도 일을 잘하고 싶은 사람에게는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가 참 많다라는 평들이 굉장히 많은 책입니다. 책의 띠지를 보면요. 나만의 경험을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나요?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미치고 싶은가요? 무언가에 푹 빠져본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당신도 마케터입니다. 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나만의 경험이 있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타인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싶다면, 그리고 어떤 한 분야에 푹 빠져본 경험이 있다라고 하면 굳이 직업으로서의 마케터라는 일을 하고 있지 않더라도 누구나 마케터의 역량을 어, 발휘하고 있다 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마케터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마케터가 되고 싶은 친구들을 어, 마케터로 양성하는 교육도 굉장히 오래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 마케팅 기본기를 가르쳐서 취업을 하는 것까지는 제가 할 수 있지만 결국 현장에 가서 일을 배우면서 마케팅을 하는 것은 또 현장의 실무의 영역이잖아요. 이 책은 그런 실무자, 음, 팀장님이 동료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을 차곡차곡 쌓아서 쓴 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책을 쓰신 작가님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분은 배달의 민족으로 유명한 우아한 형제들의 씨비오를 맡고 계십니다. 뭐 배민다움이라는 책도 나왔지만 배달의 민족은 몇 년간 어, 이 업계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마케팅을 잘하는, 브랜딩을 잘하는 회사로 어, 인정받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거의 최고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의 어, 마케팅을 잘하는 기업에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인사이트 있는 내용들을 담아주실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용 구성을 보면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일 장은 마케터의 기본기를 다루고 있고요. 어, 두 번째는 마케터의 기획력, 그리고 세 번째는 마케터의 실행력, 그리고 네 번째는 마케터의 리더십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음, 마케터의 기본기 파트에서는 제가 경험 자산이라는 단어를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경험 자산에 투자하기라는 파트인데요. 그러니까 경험 하나하나를 하나의 자산으로 보는 거예요. 어, 제, 쉽게 생각하면 재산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마케터는 굉장히 많은 경험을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쓸데없는 경험일 수도 있잖아요. 내 일과 전혀 상관이 없거나 뭐 시간 낭비 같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사실 그 어떤 경험이든 하나하나 차곡차곡 자산으로 쌓일 수 있다가 이 챕터의 요지입니다. 음, 저도 일을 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평소에 경험하고 보고 듣고 느끼고 생각하는 것들이 일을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더라고요. 특히 저는 사람을 만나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을 쓰는데요. 제가 칠 년간 독서 모임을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매주 새로운 사람들 그리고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과 책을 가지고 이야기를 나누었던 그 경험 자산이 쌓여서 현재 일을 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어요. 어, 이, 저처럼 이렇게 사람을 만나는 경험뿐만 아니라 무언가를 소비하는 경험도 마케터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경험입니다. 그래서 이 책에 이런 명언이라고 언급될 정도의 엄청난 어록이 하나 실렸, 실렸는데요. 많은 분들이 인용을 하시더라고요. 할까 말까 할 땐 하고 살까 말까 할 땐 사세요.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어떤 물건을 살 때 내가 이 물건을 왜 살려고 하지? 그리고 그 사는 경험의 과정을 내가 직접적으로 체험해 보는 게 마케터에게는 사실 굉장히 좋은 인사이트를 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마케터의 기획력 파트에서 제가 하나를 좀 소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는요, 소비자의 입장에 서보는 방법이라는 챕터인데요. 어, 마케터는 사실 기업의 제품과 상품, 뭐 서비스를 소비자들한테 판매하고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소비자의 마음을 고려하고 그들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중요성에 대해서 굉장히 자주 언급을 하고 계십니다. 어, 배달의 민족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마케팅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마케팅 콘텐츠, 어, 광고를 기획했을 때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소비자한테 보여줄 페이스북 동영상 광고를 만들었을 때의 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작업 중인, 어, 이제 영상 편집 내용을 이제 점검을 하는 타이밍에 큰 모니터에 이제 일하시는 분이 보여주셨겠죠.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화면을 줄여서 볼까요? 스마트폰 화면만 하게, 전체 화면 말고 그냥 폰을 세로로 두고 보는 크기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기획을 하고 만들 때에는 큰 대형 모니터에서 작업을 하지만 정작 소비자들이 우리가 만든 영상을 볼 때에는 내 손 안에 있는 이 작은 핸드폰으로 보잖아요. 그러면 그들의 입장이 돼서 보려면 항상 핸드폰에서 재생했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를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분명히 풀 스크린이었을 때는 굉장히 컸던 폰트가 어, 굉장히 작게 보이는 경우도 있고요. 저도 카드뉴스 같은 걸 제작을 할 때 보면 피씨 화면에서는 굉장히 예쁜 색이었는데 핸드폰으로 보면 굉장히 형광빛이 돈다거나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른 결과물이 소비자들한테 노출되는 경우를 음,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도 온라인 콘텐츠 만들 때에는 항상 모바일로 보는 것을 강조하는데요. 아, 내가 좀 잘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어, 이처럼 다양한 케이스에서 어, 내가 만드는 사람 입장이 아니고 보는 사람 입장, 내가 상품을 파는 사람이 아니라 사는 입장에서 생각해 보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삼 장 마케터의 실행력 부분에 대해서 한 챕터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아, 이게 <laughs> 실행력 파트에서는 정말 이 책에서 가장 많이 사진이 찍히고 어, 인스타그램에 올라간 글귀가 바로 이 실행력 파트에 있습니다. 바로 성격 나쁜 동료와 일하는 법인데요. 이 책 안 읽어보신 분들은 좀 궁금하시죠? 성격 나쁜 동료와 일하는 법. 정확하게 이렇게 써 있습니다. 도망가세요. 답이 없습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첫 문장인데요. 이 책의 이 부분이 그렇게 많이 찍혀서 어, 에스엔에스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는 파트였던 것 같아요. 그 실행 단계에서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특히나 마케팅은 혼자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거든요. 거의 함께 하는 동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동료의 비중이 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부정적인 사람은 에너지를 갉아먹기 때문에 음, 가능한 한 멀리 떨어져서 일해라. 그리고 반대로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동료들이 나를 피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 내가 성격 나쁜 동료는 아닌지 생각해보라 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마지막이 마케터의 리더십입니다. 리더십은 음, 마케팅 이제 이, 이 책은 약간 신입사원들, 그러니까 사수가 없는 마케팅을 헤매고 있는 사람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는 책인데요. 어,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본인과 같은 입장을 가지고 계신 팀장님들한테도 몇 가지 이야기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 내용들이 사장에 담겨 있습니다. 음, 여기에서 제가 조금 인상 깊었던 구절은요. 잘하는 일을 더 잘하게 라는 파트였습니다. 음, 마케터가 되고 싶은 친구들을 인턴으로 뽑아서 일을 가르쳤던 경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젝트를 할 때 저 혼자 할 수 없는 경우에는 디자이너나 뭐 기획자, 카피라이팅, 뭐 여러 가지 포지션의 사람들을 모아서 같이 일을 하는 경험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때 저도 가장 집중하는 게 못하는 일을 시키는 게 굉장히 비효율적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물론 어, 못하는 것도 언젠가는 개발해야 될 수 있죠. 그 사람 입장에서는. 하지만 조직을 이끌어가고 팀으로서 뭔가의 결과물을 내야 할 때에는 잘하는 것을 더 잘할 수 있게, 어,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정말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만 해도 제가 못하는 일을 계속 시키면 굉장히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래서 잘하는 일을 더 잘하게, 어, 해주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이야기가 리더들한테 해주는 이야기로, 어, 나와 있습니다.
제가 소개한 내용 말고도요, 굉장히 뼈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들이 정말 많고요. 일단 문체가 굉장히 쉽습니다. 경제경영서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음, 자기계발서, 마케터 자기계발서 혹은 에세이? 어, 이런 느낌이 조금 더 강한 것 같아요. 요즘 제가 느끼는 게 앞으로도 몇 권도 소개하겠지만 음, 전문 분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 자신의 일을 소개하는 어, 이야기들이 굉장히 책으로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이런 책이 나오는 게 굉장히 반가워요. 조직에서 제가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항상 아, 팀에 들어가서 일을 하는 경험을 하고 싶다. 그리고 사수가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어, 일하는 초반에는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어, 정말 배울 데가 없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마케팅 같은 경우는 요즘에 어, 온라인 마케팅 파트는 특히나 어, 큰 조직이 아닌 이상 팀 없이 한 사람한테 절대적으로 맡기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그런 친구들은 항상 어, 내가 누구한테 물어볼 데가 없어서 답답하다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 걸 저도 봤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옆에서 팀장님이 이야기해 주시는 것 같이 좀 친절하고 조근조근 설명되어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직업으로서의 마케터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현직 마케터라면, 혹은 어, 일을 잘하고 싶은, 그냥 일을 잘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누구에게나 가볍게 읽을 수 있고 옆에 두고 한 번씩 꺼내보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책에서 또 만나요.